<laughs> 어? 방돌이 소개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laughs>
러닝하는 강아지 방돌이고요. 방이동 돌쇠입니다.
귀엽네요. 같이 수업하는 건가요?
어, 아니요. 저희 방 실장님은 영업 및 센터 홍보하는데 큰 역할을 하고 있어요.
네.
초등학생 친구들은 얘 보러 많이 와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발레스트롱 소개해주세요, 선생님.
발레스트롱은 로고를 보면 아시다시피 조금 강하게 발레를 <laughs> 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약간 여성스러운 발레도 하면서 근력을 기를 수 있고 특히 하체, 엉덩이, 코어 위주의 운동을 하는 곳입니다.
네. 네. 오, 선생님 복근.
<laughs> 네.
아, 너무 멋있어요. 이렇게 될 수 있나요?
네, 이렇게 어, 노력하시면 될 수 있어요.
오. 왜 밥을 안 먹어야 되나요?
아니요, 저 야식도 많이 먹어요.
그건 좀 반칙이네요. <laughs> 선생님 너무해요.
<laughs> 사실 좀 타고난 것도 있어요.
<laughs> 아, 타고난 거요? 아, 그거 중요하죠. 네. 아, 여기, 음, 여러 가지 도구가 진짜 많네요.
뭐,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음.
음, 이런 거 다 사용하시는 거죠? 그 다음에 선생님이랑 저.
여기가 좀 더럽긴 한데요. 이거 음성 나가나요?
네, 지금 더럽게 하는 거 다 나가요.
<laughs> 안 되는데?
아, 더럽다고 한 거.
<laughs>
<laughs> 탈의실 공간도 있다는 걸 한번 볼게요.
화장실 안 되는데?
네, 그냥 간단하게 탈의실.
탈의실이자 창고로 쓰이는 공간이고요.
네. 네, 아늑하네요.
네.
네, 이렇게 장도 있고.
네. 이게 바를 사용한다고 생각하면은 보통 뭐 이렇게나 뭐 이런 거 그냥 링바링 정도로 많이 생각하시는데 저희는 사실은 런지나 스쿼트를 위주로 많이 하고 있어요.
네. 네. 네네. 네. 네. 아. <laughs> 아, 네. 아, 너무 좋아요.
왜냐면 왜냐면은 뭐 이런 류의 런지 이런 거를 많이 할 때도 있고 아라베스크도 음, 아라베스크도 그냥 발레하듯이 이런 아라베스크가 아니라 저희는 약간 이렇게 밀어서.
이런, 이런 거 너무 좋아요. 네. 인간적이에요. 네. 네. 저 런지 되게 좋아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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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바까지 누워요?
네, 맞아요. 그래서 척추, 등, 기립근 이런 데도 같이 운동할 수 있고 여기서 멈춰서 팔만 당기면 조금 더 상체 근력 운동도 같이 갈 수 있고 이런 류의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어, 나는 조금 더 이, 아, 그래요?
아. 아, 좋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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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어, 그 다음에 보여주세요. 한번 뭐.
이두를 하고 싶다.
아, 바까지 드는 거예요? 우와, 이거, 이거, 바로 설정하신 거 아니죠?
이런 거
진짜 들어요?
안 돼요.
아, 네. 아, 나 너무 놀랐어요, 지금.
가만히 있는데, 아, 근데 어쨌든 우리는 바를 회원님들이 직접 옮기고 직접 갖다 놓기 때문에 그때 잠깐 이두 운동을 좀 하시면서 있다는 점.
네. 어, 어. 네. 아, 아, 네.
네.
임기응변 장난 아니시네요.
네.
네.
<laughs>
<laughs> 그럼 저도 한번 그거 따라해 볼게요.
어, 해보세요.
네네. 런지?
네.
이런 거 하나요?
런지, 그 다음 아라베스크, 응.
런지, 런지, 이런 식으로 하신다는 거죠?
그 다음에 런지에서 아라베스크, 응.
오, 너무 좋네요. 아라베스크, 이렇게요? 그 다음, 다시 런지, 아라베스크.
다시, 다시 런지, 아라베스크, 런지.
이거 상체를 살짝 되나요?
숙여도 좋아요.
아, 네.
왜냐하면 일반인들은 오히려 허리를 세우고 다리 들면 허리에 좋지 않아서 약간 사선으로 숙여줄게요.
네. 아, 네. 약간 같은 선상에 약간 이 정도요?
그 다음에 저기 선생님 발끝 포인이 없는데요?
발끝 포인 해야 돼요?
왼발끝 포인 해주세요.
아, 해야 돼요?
네, 우리 라인이 생명이잖아요.
아, 그러면 런지하고 포인 이런 식으로요?
그렇죠. 네, 맞아요.
아, 이렇게.
선생님은 다리를 좀 높게 드는 편인데 지금 사실은 요만큼까지는 많이 못 들어요.
아, 이렇게요? 한 이 정도 그냥 뻗어내요?
음, 길게.
아, 그 다음
자, 거기서 스탑. 왼발끝만 바닥에 터치.
왼쪽 발끝만 터치?
응. 다시 아라베스크.
다시 아라베스크?
실장님 조용히 해주세요.
네.
<laughs> 자, 여기서 발끝만 바닥에 터치.
그런 다음에 터치.
응, 다시 up.
아, 밑에 turnout 해야 되나요, 꼭?
다시 발바닥 터치. Up. 안 해도 돼요. 터치.
어, 그러면? 어, 벌써 허벅지 터져요.
Up. 터치.
후.
Up. 위로 up. Stop. 여기서 펄스라고 해서 약간 우리가 아는 바운스처럼 위로 up down.
네. 아, 이런 식으로요?
응. 자, 서 있는 다리를 굽혀도 괜찮고 오른다리 스탑.
아! 네.
왼발을 바운스 해주, 펄스 해주셔도 괜찮아요.
왼발을요?
응, 들고 있는 왼발을 up down.
아, 이걸요?
예.
아, 위쪽으로?
음, 펄스가 네, 펄스가 그 심장 박동 쿵쾅쿵쾅 이 뜻이거든요.
아, 힙업 운동 하시는 건가요? 바운스 약간 이런 건가요?
예, 근데 사실은 이제 전문 용어로는 바운스가 아니라 펄스라고 해요.
아, 펄스.
예, 예, 예.
아, 네. 또 배워가네요.
네, 자, 그 상태에서 예, 오른무릎 살짝 굽히고 plié.
아, 힘 미쳐요, 지금. 네. 자, 내려놓을 수 없는 건가요, 이제?
자, 앞에 바, 예, 바를 밀어볼게요.
빠르 밀어요?
예, 쭉 그 다음에 알파벳 T가 됐다 생각하시고 정수리도 쭉 더 길게 길게 길게.
이렇게요?
이때 왼골반이 맞아요.
네, 이렇게 맞추는 거.
쭉 다시 제자리. 완전히 상체도 올라와 주시고, 음, 발 내리고.
상체도 올라와요? 저 잘 알아들었죠?
네.
그런 다음 뭐 해야 돼요, 또?
한 번 더. 아, 네, 쭉.
여기 빡세네요. 역시 강한 발레로부터.
<laughs>
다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쭉 갑니다. 그, 다시 T 밸런스. 손 바 밀면서 왼 오른 무릎은 굽혀주셔야, 그래야 조금 더 하체 안정감이 들어요.
띠발라스 손 밀면서.
근데 지금 상체가 너무 숙여져서 양손으로 바를 지그시 누르며 고개 조금만 더, 그렇죠.
오.
한 요 정도까지만. 지금 그러면 겨드랑이 안쪽이랑 날개뼈 쪽에 텐션이 있어야 돼요.
아, 있어요.
응, 다시 제자리에 완전히 올라오셨다가 발도 다운.
네.
마지막 라스트 하나 쭉 밀어볼게요.
또 해요? 아, 이 선생님 빡세네.
네. 여기서 이제 또 추가 동작이 있어요. 스탑. 상체 조금 더 기울여 주시고, 자, 그 상태에서 가라앉지 않고 손은 밀어야 돼요.
네.
왼발끝 바닥 터치. 어, 손 펴져 있는 상태에서.
왼쪽 펴져 있는 상태에서.
어, 왼발 up. 다시 down. Up. Down.
어.
Up. Down.
어, 선생님 힘 미쳐요.
Up.
지금 오른쪽 힙 옆쪽도.
Down.
오.
Up. 위로 펄스 go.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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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때 상체 안 흔들리게 배 힘주고.
아, 이렇게?
Up. 음. Up. Four, three, two, one. 오케이, 제자리.
와, 선생님!
이런 느낌. 이런 거 많이 해요.
왼쪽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오른쪽 힘만.
<laughs> 아, 그래요? 응.
빵빵했어.
어, 진짜 이거 장난 아니에요. 여기도 자극 장난 아니고 여기도.
서 있는 발도 자극이 오고 들고 있는 다리도 자극이 오고, 거기서 이제 이제 다리에 무게 같은 거 끼고 하면은 훨씬 더 자극이 옵니다.
어, 들고 있는 다리도요. 지금 땀나요, 땀. 와! 선생님, 진짜 이거 왼쪽 해야 돼요. 좀 짝짝이 될 것 같아요. 저 한 번만 해볼게요.
네. 네.
힘 빼고.
음.
그러면 이거는 오른 다리? 이거는 약간 무게를 살짝 실어볼까요, 그러면?
오, 한번 실어보세요.
어떤 느낌인지?
런지, 오른 무릎 바닥에 닿을 때까지 런지.
아, 이렇게 런지? 아, 선생님 벌써 힘든데요?
음. 다시 이번엔 차렷으로 일어나 볼게요.
차려.
다시 런지. 같은 발.
런지?
Up. 셋. 어, 근데 발 안 문질러도 돼요. Up.
안 문질러도 돼요? 그냥 바로 한 번에 떼요?
음. 음, 넷.
이렇게? 찍고?
음, up.
아.
다섯. 여덟 개씩 할게요. 위로 up. 여섯. Up. 두 번 더. 일곱. Up. Last 여덟.
어, 선생님 자극 여덟, 여덟.
Up. 자, 밑에서 stop 기다릴게요.
아.
Lunge에서 stop.
밑에서 런지에서 기다려요.
자, 여기서 펄스 세 개. 하나, 둘, 셋, 차렷. Go. 다시 런지. 하나, 둘, 셋, 정면. 셋.
다시.
음. Up.
네.
다시. Down. 이번부터 조금 추가합니다. Down.
아, 런지 세 개요?
런지 세 개. 하나, 둘. 아니요.
아, 다운.
런지 펄스 세 개.
펄스 세 개.
하나, 둘, 셋.
둘, 셋.
아라베스크 오른다리 up. Go. 다시 down. 런지 세 개.
선생님! 이제 벌써 안 돼요, 지금.
<laughs> Go. Down. 런지. 하나, 둘, 셋.
런지.
다리 킥.
아, 이렇게?
후. Go. 어. 하나, 둘, 셋. 다리 킥.
킥.
Go. 하나, 둘, 셋.
너무 무거워요.
킥.
후!
하나 런지 킥. 하나 킥. 바로.
킥.
후. 둘 런지. 킥.
킥.
Three.
쓰리. 후!
후. 넷.
후!
후.
선생님, 이제 그만.
다섯. 다섯.
후!
여덟 개, 여덟 개, 여섯.
후!
후. 두 개만 더. 수.
후!
And 여덟.
저 폴리면 되나요?
Stop. 자, 그 상태 발 내려놓고 오른발만 살짝 뒤로.
이것도 폴리면. 저 이거 무게 하니까 진짜 힘들어요.
아, 그래, 아, 맞다. 깜빡했다. 자, 그 상태에서 아까 했던 T-balance.
진짜 힘들어요.
Go.
이게 몇 킬로라고요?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밖에 안 돼요.
와, 일 킬로그램인데 너무 빡센데요?
우리 야식 먹으면 뿌는 그 일 킬로그램.
아,
둘. 자, 근데 웬만하면 발레핏에서는 서 있는 발을 다 피지 않아요.
폴리면 이렇게?
네, 살짝 굽혀서.
아, 굽혀서 하면 좀 더 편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조금 더 엉덩이에 힘이 더 실어지거든요, 그러면.
맞아요, 맞아요.
네. Four. 자, 들었죠? 이번에는 손 앞으로 밀면서 같이 쑥 다시 올라오고 둘, 쑥. 지금 약간 빨리 하는 편입니다. 정면 올라오고 셋에서 멈출게요. 셋. 이번에는 팔만 당겼다가 밀어내요. 후, 쭉. 자, 이제 허리 꺾이지 않게 배 잡고. 그렇죠. 후, 셋. 팔만 당겼다가 밀어내고 후, 마지막 하나, 후. 자, 그 상태에서 오른발끝 바닥 터치.
위로 up, 후, 둘, 바닥 터치, up, 셋, 바닥 터치, 후. 하나만 더. 골반 틀어지지 않게 맞추고, 다섯, 위로 up, 위에서 펄스, 여덟, 아홉. 자, 허리 꺾이지 않게 정수리 그 방향으로, 넷, 셋, 오, 자, 허리 꿀렁거리지 않아요. 하나, 배에 힘 훅 줘요. 하나, 정면 올라옵니다. 요런 거.
선생님, 저 지금 다리가 진짜 와, 부들부들부들 느낌이 근육이 막, 막 이렇게 이렇게.
떨려요? 응. 응. 네, 마지막은 항상 유산소로 끝내는데 바를 가로로 한번 놔보세요.
유산소 끝나요?
응.
이제 힘이 없어요.
응. 그 다음에 다리 이, 이 번.
이거 달고 해야 되나요?
오, 달아도 돼요.
네, 이 번이요?
이 번.
네.
그 다음에 plié 앉아요.
그랑이요?
자, 네, 그 다음에 sauté 위로 뛰어요. 요거 다섯 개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번에는 위에서 다리를 붙였다가 벌리면서 아웃. 이거를 공중에서.
아, 이렇게?
하나, 이거, 응. 둘, 마지막은 이렇게. 넷, 열 개만 할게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밑에서 stop! Pulse, bounce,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탑!
웃어, 웃어.
양손 앙호! 양쪽 뒤꿈치 heel up! <laughs> 앙호 상태, 앙호 상태에서, 앙호 상태에서, 다운, 앙호 상태에서, 왼손도, 둘, 밸런스, 셋, 넷, 거기서 괜찮다.
너무 힘들어요.
그럼 또 거기서 펄스, 거기서 펄스, 거기서 펄스, 스탑!
아, 아, 너무 힘들어요.
어, 바로 일어나면 안 돼요. 자, 원래 절정의 순간에서 좀 더 쥐어짜야 돼요.
저 절정이에요, 지금.
뒤꿈치 딱 들고 기다려요. 상체 더 세우고 손으로 항상 발을 누르면서 목 길게. 뒤꿈치 천천히 내려놓고 정면 어, 얼굴 잘린 것 같아요. 이렇게.
선생님, 이거 일 킬로미터 다니까 땀이 막 나요. 지금 미쳐요, 선생님.
근데 밖에 눈이 너무 예뻐요 지금.
지금 눈이 문제예요?
그래서 <laughs> 눈이 너무 예뻐요.
제 몸이 문제예요, 지금.
<laughs>
너무 힘들어요.
자, 바 옮겨주세요.
아, 이거 진짜 진심이에요. 너무 힘들어.
바 옮겨주세요.
지금 다리가 안 움직이거든요. 말도 안 나와요, 잘. 나 여기 왜 온 거야? 나 이 발레스트롱 왜 온 거야? 너무 스트롱해, 이거. <laughs> 여러분, 강한 발레를 원하시면 발레 스트롱 발레 맞죠?
네. 발레스트롱이에요.
<laughs> 여러분, 발레 스트롱이에요.
<laughs> 저기요.
발레 스트롱 찾아주세요.
저기요. <laughs>
안녕.